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타크래프트 어, 게임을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어, 어, 삼 대 아니 이 대 이 대 사 이 대 사 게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떨 것 같습니까?
모르겠는데?
모르겠다고?
Yes.
자, 홈팀이 두 명, 원래 여섯 명까지는 할 수 있는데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제 실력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어, 이 대 사로 어, 컴퓨터랑 하겠습니다. 맵은 헌터.
근데 이 대 육인데 지금?
아, 육인데
아, 두 명 잠그면 되구나.
어, 두 개를 잠글 겁니다. 닫힘. 그럼 어, 나머지는 컴퓨터. 컴퓨터. 그리고 우리 편 컴퓨터. 그래서 종족을 저는 어, 테란으로 하고요. 우리 팀은 프로토스, 그리고 어, 상대방은 저그. 이렇게 해가지고 종족을 어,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거 간만에 이게 게임을 하다 보니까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약간 긴장이 되네요. 자, 게임 시작됐습니다. 제가 어, 아이고, 아, 제가 열한 시고요. 우리 팀 프로토스가 프로토스가 지금 여섯 시에요. 여섯 시인데 일단은 초반에 어, 이게 공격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돼서 방어를 좀 할 겁니다. 방어를 할 건데 어, 일단 일꾼을 지금 여덟 마리, 여덟 마리에요. 미네랄 삼십이, 아홉 마리째 오면은 정찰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에, 정찰병 나가고요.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편. 상대편 저그라 지금 아마 저글링으로 초반 러시가 올 수가 있어요. 자, 일꾼은 계속 뽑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어, 제발. 오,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요. 나이스입니다. 지금 바로 옆에 없어서. 자, 입구를 막으러 가겠습니다. 입구 막으러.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입구를 막으러 가겠습니다. 입구를 막고 지금 열두 시랑 앞마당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하면. 자, 잘 막아야 돼요. 입구를 잘 막아야 돼요. 자, 서플라이. 자, 여기서 자, 적을 교란하겠습니다. 자, 요놈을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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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하면은 쫓아옵니다. 자, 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자, 적을 교란했습니다. 듣고 있고요. 우리 지금 집이 서플라이가 모자르네, 모자릅니다. 어, 지금 자, <laughs> 적을 교란을 했어요. 잘 따, 따 돌려가지고 최대한 어, 자, 입구를 막고요. 자, 여기가 또 있습니다. 여기 이쪽에 와서 이쪽에서 최대한 이쪽으로 끌은 다음에 여기서 지나가면서 지나가면서 적을 교란하면서 어, 적을 교란하면 어, 도망가고 적을 교란. 자, 요쪽 세 시 쪽 교란했습니다. 다시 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자, 그 사이 어, 지금 돈이 집이 비어 있어서요. 여기 자, 네, 빨리 벙커 지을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좀 있으면 저글링 달려오거든요. 어, 우리 편 다 털렸습니다. 아, 지금 아, 망했습니다. 망했어 지금. 마린. 자, 벙커를 어, 자, 여기서 교란, 적 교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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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적을 교란해야지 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자, 열한 시 적을 교란. 요, 교란 안 돼! 오, 죽을 뻔했습니다. 자, 빨리 도망가십시오. 마린 벙커. 자, 멀티. 자, 우리 편 묵사발 났습니다 지금. 아, 패배. 좀 있으면은 자, 아, 그렇죠. 자, 이제 방어를 왕창 해야 됩니다 지금. 어, 지금 적을 교란을 했어요. 자, 여기서 살짝 교란하고, 아, 제, 여기서 최대한 살아야 된다, 지금. 자, 이쪽에, 이쪽을 살려서 데려오겠습니다. 어, 이, 이, 니가 들어가면 안 되지. 어, 벙커, 벙커. 그렇죠, 그렇죠. 막어, 막어, 막어. 자, 지금, 오, 지금, 오, 지금, 어디로 하고 있죠, 지금? 지금 상황이, 자, 아, 명령을 내리십시오. 벙커를 하나 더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편이 지금 이제 죽었기 때문에 일 대 지금 사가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 사이에 멀티를 하겠습니다. 멀티. 멀티버스. 아, 지금, 오, 여기 지금 입구를 더 막겠습니다. 지금 적군이, 아, 지금 엄청 몰려올 상황이라. 음. 자, 가스가 지어졌습니다. 지금 가스. 자, 가스가 지어져서 작전 준비 완료. 자, 최대한 방어하고 이제 탱크가 나와야 되는데요. 자, 돈이 좀 생기면 팩토리를, 팩토리를 지어서 좀 가까이 지어야겠습니다. 탱크가 빨리 수급이 되도록. 미네랄이 부족하고요. 지금, 지금 지금 좀 있으면 아마 엄청나게 몰려올 거예요. 빨리 마린을 더 뽑아서 충원을 해야 됩니다. 하나 뽑아서 여기다 놓고 홀딩. 아, 지금 뽑고 있고요. 시프트 일, 이, 삼, 일, 어. 자, 일단은 지리는 너무 좋아요. 위치가 너무 좋고 방어만 잘하면, 방어만 잘하면 되지 않을까. 아, 지금 정찰병을 앞에다 좀 내놓겠습니다. 지금. 어, 정찰병 못 나가는구나. 자, 자, 지금 정찰병을 앞에다 적군이 오는지 아마 좀 있으면 몰려올 것 같은데요.
아, 미네랄이 부족하네요. 집을 잘 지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지, 그래야지 나중에 전투 건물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자, 지금 아마 곧, 자, 여기다가 이제 starport 들어가고요. 일단 탱크로 방어한 다음에 battlecruiser, battlecruiser를 뽑을 겁니다. 오, 탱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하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지금 옵니다, 옵니다. 지금 방어해, 방어, 방어. 방어. 어, 일단 미네랄 갖다 놓고 앞에를 막아줘야 됩니다, 이게. 어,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음. 좋아요. 좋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너무 좋아요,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오, 아군이. 오, 도망가! 어, 어, 잠깐만, 잠깐만. 탱크! 탱크가 빨리 나와줘야 돼요. 어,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연구 완료.
탱크! 탱크, 탱크 하나, 팩토리. 저거 막아줘야 됩니다. 아, 막았습니다. 아, 잘 써, 잘 써. 아, 겨우 막았어, 겨우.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지금 이제 막 폭풍처럼 몰려옵니다, 이제. 저그들이. 아, 이거 놀고 있었어. 와, 나 진짜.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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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또, 또.
거기, 오, 입구, 입구. 입구 깨지면은 탱크 아직 안 나왔나? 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시즈 모드. 아, 뚫렸어, 뚫렸어. 좋아, 좋아. 어, 막아야 됩니다. 자, 탱크, 탱크, 탱크가 필요합니다, 지금. 오, 오, lurker, lurker. 큰일 났다. 러커를 볼 수 있는 게 없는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오, 큰일 났다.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방어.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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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어. 탱크, 탱크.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지금. 어.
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아, 지금 스캔 좀 빨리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오! 탱크! 탱크! 수리, 수리! 수리! 지금 불타고 있습니다. 불타고 있어요, 지금. 방어.
부속 건물 완성.
어, 부속 건물. 어, 지금 일꾼은, 일꾼이 부족합니다. 일꾼이. 집이 부족하고.
부속 건물 완성.
배틀크루저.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 스캔. 두 번 스캔. 두 번째 스캔. 탱크, 탱크. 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어. 어.
부속 건물 완성.
마린, 마린 부족. 어. 어. 겨우 막았네, 겨우. 겨우 막았어요. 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들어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아, 미네랄 부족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 미네랄. 업그레이드는 필승. 필수입니다, 필승. 어, 감사합니다. 어, 지금 게임이 너무 긴박하게 돌아가서.
연구 완료.
아, 자, 지금. 아, 스캔 세 개 달았습니다. 아, 스캔 세 개 다 달아서 이제 러커가 와도 문제 없습니다. 자, 안 돼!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안 돼!
부속 건물 완성.
자, 배틀 크루저가 이제 나올 수 있는 환경이 됐습니다. 어, 공격이 너무 거세가지고 지금 얼만큼이냐면 지금 어 다행히 하나, 어우,
부속 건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 여기 지금 또 온통 지금 저그 세상입니다, 지금.
부속 건물 완성.
여기. 어, 지금 탱크 부대로 지금 막고 있습니다, 지금. 자, 우리 이제 배틀크루저가 전투함이 생산이 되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어, 오, 막어, 막어. 자, 수리를 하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러커.
부속 건물 완성.
자, 일단 탱크를 약간 자리 이동, 조금 깊숙이 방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탱크 수리하고, 자, 전진, 탱크 전진. 자, 이제 좀 있으면, 오, 배틀크루저 나왔습니다. 배틀크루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와, 뭐가 부족하다네. 아, 서플라이가 부족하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서플라이. 자, 배틀크루저 에너지 채우고. 아, 오, 역시 웅장합니다. 배틀크루저 두 대 나왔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하네요. 서플라이를 좀 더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집이거든요, 집. 병사들 집입니다, 이게. 아, 근데 미네랄이, 아, 지금 떨어져 가고 있어요. 네, 네, 지금, 지금 세 덩어리 미네랄로. 자, 하고. 자, 약간 소강 상태입니다, 지금 적군들이. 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지금 센터까지 다 장악을 했습니다, 이제. 빨리, 아, 이백을 채워서 적군을 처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꾼은 이제 충분하고요. 아, 여기. 아, 그러면 잠깐만, 이게 마인을 좀 개발해가지고 vulture를 이제 자리를 비웠을 때, 아, 지금 방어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히드라, 아, 히드라가 지금 배틀 크루저, 배틀 크루저. 자, 다행히 공중으로 들어오는 유닛이 없어가지고, 오, 지금 방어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업그레이드 완료.
다행입니다. 다행히 여기는 러커는 자, 스캔으로.
연구 완료.
자, 그러고 자, 이동 속도 증가. 자, 탱크를 좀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좀 있으면 출격을 할 겁니다. 자, 탱크를 자, vulture를 여기다 놓고요. Battle cruiser operation. 자, 업그레이드 돌리고 있고요. 다행히 미네랄은 아직까지는 남아있는데, 아, 이게, 이게 미네랄이 떨어지면 <laughs> 그때가 이제 위기 상황입니다. 이게 멀티를 해야 되거든요. 자, 어,
업그레이드 완료.
오케이.
업그레이드 완료.
자.